조금 기다리도록 할게요. 완수루님 들어오셨어요? 계속? 왜 버퍼링이 되지? 제가 문제인가요? 이제 잘 되시나요? 이제 잘 되시나요? 이제 시작해볼까요? 시작해도 되겠어요? 오케이. 을유일주님, 내년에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. 건강 조심. 그리고 이제 나의 뿌리가 또 들어오시면서 힘을 받는 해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어깨뽕 올라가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겸손. 항상 겸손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제왕 자리에 딱 앉으셨어요. 제왕 자리에 앉으면 모든 사람들이 좀 이렇게 아래로 봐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좀 겸손 까먹지 마시고 겸손하시고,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하실 부분은 이제 뭐 구설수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겸손하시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제 기쁜 일이 조금 생길 수도 있고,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다. 이렇게 또 나오시고 <laughs> 지금도 그렇다고 <clears throat> 겸손하세요. <laughs> 왜냐면 건록지에 있다가 또 제왕지로 오신 게 아니구나. 새에서 제왕지로 오셨구나. 세지에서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망신살이 또 같이 들어오세요. 말씀드렸다시피, 1년 동안 이제 어떤 물상으로 들어올지, 언제 들어올지는 또 월별로 다 따져보셔야 돼요. 그렇게 또 다 원하시면 이제 저한테 직접 <laughs> 운세를 개인적으로 보셔야 되고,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, 망신살 운에는 망신당할 일이 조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. 그래서 개운법으로는 병원에 가서 엉덩이 주사를 한 대 맞으시던지, 아니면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지금 목욕탕 못 가죠. 목욕탕을 한번 갔다 온다든지 망신을 한번 먼저 당해버리는 거예요. 왜냐면 어차피 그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미리 선방을 친다. 여러분 선방 사투리인가요?
선빵 사투리예요? <laughs> 선빵을 먼저 친다. 표준어로는 뭘로 해야 되지? 먼저 해버린다. 이해하셨죠? <laughs> 선빵이래. 그리고 조금 <clears throat> 뭐 결혼은 안 하셨으니까 그죠? 결혼 안 하셨죠? 그리고 이제 좀 성병 조심하셔야 돼요. 성병, 색정 조심. 또 1년 동안 또 엄청 또 어, 넘쳐나실 수가 있으니 색정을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으세요. 보증 쓰시면 안 되고요. 망신살 운에는 사람 관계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왜냐면 또 제왕지에 앉았잖아요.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이제 오실 거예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많이 달라붙으실 거예요. 그럴 때 겸손하시고 사람을 조금 멀리서 지켜보면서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, 또 인유 원진이 되세요. 을유이주잖아요. 인유. 임인년이니까 인간관계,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인간관계 12구설 조심하셔야 되는데, 이럴 때는 그냥 참으심이 제일 좋으세요. 열받는다고 가서 지르지 마시고 조금 또 지를 수도 있단 말이야. 내가 왕이니까. 어깨뽕 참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냥 정임 한목이 돼버리네 또. 정임 한목. 아, 목이 많아지는구나. <clears throat> 겁재가 많아지시네. 겁재가. 목이 많아지고 인에 또 한목. 화다사주. 내년에 약간 심장 화 쪽으로 인해서 건강을 조금 잘 챙기셔야 되실 것 같아요. 심장 질환, 혈관, 뭐 고혈압, 뭐 요런 쪽으로 혈관 질환 조금 조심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. 건설 토목. 그쵸. 월지에 딱 건설 글자를 들고 계세요. 월지에 딱 토를 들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보통 직업군 하실 때 월지를 많이 쓰세요. 그리고 또 토목이 나무잖아요. 내 거를 내가 직접 쓰고 있다는 거지. 건설 이쪽은 너무 좋으십니다. 되셨습니까? <laughs> 별풍선 감사드려요. 안녕하세요, 멤버십님. 화살촉 멤버십이에요? 화살촉? <laughs> 이거 라이브 방송하면서 아이디가 너무 웃기신 분들이 많아요. 너무 재밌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너무 재밌어요, 라이브 방송. 감사합니다, 만수리님. 별풍선 또 쏴주셨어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심장질환, 혈관 개통으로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거 말고는 딱히 문제될 건 없어요. 인간관계 조심하시고. <clears throat> 하세총님 감사합니다. 팬 등록해주셨어요. 감사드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제 팬분들님 혹시 유튜브 저 구독 좀 신청해주세요. 아직 구독수가 많이 안 돼가지고 유튜브에서는 아직 라이브 방송을 하기는 할 건데 내일 유튜브에서 또 라이브 방송 하거든요. 근데 후원 받기가 안 돼요. 1000명을 언제 채울까요? 아, 아직 100명도 안 됐는데. <laughs> 유튜브 아직 100명 안 됐어요. 이제 시작한 지 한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다른 분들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구독수랑 조회수가 많더라고요. 조금 부러워요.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으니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방송국 가면 나와있죠? 제 유튜브. <clears throat> 오늘 또 유튜브에 댓글로 그 사주를 많이 또 물어보신 분들이 두 분이 계셔가지고 이런 일은 또 처음이었어요. 원래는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제가 사주 봐드리잖아요. 그러면 이제 후기 글 제가 작성을 좀 요청하기도 하고 이제 작성해주신 분, 후기 글은 작성해주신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사주를 댓글로 직접적으로 물어보신 분들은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성심성의껏 <laughs> 또 답변을 해드렸어요.